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0월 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주님께 드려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많은 사람들이 순간의 쾌락이나 즐거움 때문에 그런 결정이 가지고 올 엄청난 파장에 대해서 그리고 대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를 먹었을 때 만약에 그들이 그 자신들의 불순종이 가져올 그 결과를 알았더라면 그들이 그러한 불순종의 자리에 설 수 있었을까? 그 선악과를 먹을 수 있었을까? 여러분, 죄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들으려 하고 하려 하지 않고요. 보려고 하지도 않고요. 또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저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쾌락, 내가 원하는 그 무엇인가, 그 순간의 기쁨을 위해서 아무 생각 없이 불순종의 자리에 나아가죠. 당장 눈에 보이는 심판하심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모르신다라고 생각하고 또 다 잊어버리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그런데 여러분, 반드시 때가 되면 계수하는 날이 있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유혹 앞에서, 죄 앞에서 그 죄의 결과가 얼마나 큰 파장을 가지고 오고 얼마나 큰 아픔을 가지고 오는가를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호세아가 살던 시절 북이스라엘은요, 하나님 앞에 정말 죄를 범한 그러한 시대를 살았습니다.
지도자들 그리고 제사장들 또 왕족들은 바알과 아세라의 그 혼합주의 신앙에 빠져 있었고요. 그리고 백성들은 그런 그들을 따라서 바알을 숭배하고 아세라를 숭배하면서 이스라엘 전체가 죄에 빠져 있었습니다. 사회 전체는 신앙적으로 또 윤리 도덕적으로 타락한 상태였고요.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2절 말씀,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예, 이스라엘의 족속들, 제사장들, 왕족들 그 누구나 할 것 없이 죄에 빠져 죄에 얽매여져 있는 노예가 되어버린 그러한 삶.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을 벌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벌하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들로 하여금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셨지만 이스라엘은 오히려 즉각적인 심판이 없다라고 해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냥 말로만 우리를 그냥 겁주시려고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하나님은 다 잊어버리셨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며 오히려 더 죄 가운데 빠져 죄를 사랑하기까지 그들은 어리석은 그리고 그 악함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세요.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당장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은 죄를 묵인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기다려주심으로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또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은혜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겐 반복적으로 또 습관적으로 범하는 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에 익숙해져서도 안 됩니다. 아니면 언제나 나에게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서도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죄의 노예로 묶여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에게 이러한 회개의 기회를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에 반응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기회, 회개의 기회, 돌이킬 수 있는 그 기회 앞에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다시 한번 죄에 묶여 살아가는 그러한 불쌍한 인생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